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 일 위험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슈가 가장 큰 게 갑자기 금요일날 나왔죠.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을 했고, 그리고 이란의 총사령관들이 죽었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에서 부딪힘이 발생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휴전을 하겠지만 좀 그렇습니다. 이제 러우 전쟁하고는 조금 다른 게 이제 국경을 맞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르단이 시리아와 요르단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이란이 있고 이스라엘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바로 하지는 않을 거고 특공대가 파견돼서 싸울 수도 있고 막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약간 조정이 <clears throat> 필요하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나라들을 이제 지원하는 세력이 이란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 음, 원리주의자들과의 충돌이 발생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의 흐름에 따라서 시장을 한번 조정을 줄 수 있고 그걸 기회를 삼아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입니다. 기회. 위험, 막연한 위험은 아닙니다. 자, 신용위험, 제이금융기업, 리세션, 한계기업을 하나로 묶었어요. 네, 하나로 묶어져 있는 거고 다른 뭐 크게 다르다 생각은 이제 안 들어요. 그리고 다 한 번씩 바닥을 찍었고 지금 아마 지금 정부에서는 채권도 조금은 정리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 그 벤처기업 위주의 성장을 이끌어낼 거고, 그러면 아파트는 못 가, 부동산은 못 잡을 겁니다. 근데 부동산을 못 잡는 건 아니고, 부동산이 어떻게 될 거냐면, 주요 지역, 강남, 세종, 해운대로 이제 나눠지는데, 이 해운대는 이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해운대 빠질게요. 강남, 그 다음에 세종, 이 두 군데가 가장 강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해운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부산 쪽에 성장이 되려면 부산에서 진짜 제대로 된 동남권 벤처기업을 그대로 받아서 활용을 잘해야 됩니다. 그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중단, 미국. 아마 이번에도 중단될 것 같고요. 일본은 인상을 해야 되는데 인플레가 오는데 이번에 돈을 이십오만 원 뿌리거든요. 그러면은 또 이것도 울, 울- 그 인플레이션을 가용하게 할 거고. 트럼프 이슈는 일 번하고도 연결돼 있죠. 음, 트럼프가 이 말을 함부로 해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어, 파괴적 효과가 일어나고 트럼프가 독재를 약간 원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이슈도 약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이스라엘이 십이 일 날 했고 이란의 핵시설을 공습을 하고 사면간하고 보복을 천명하고 보복 미사일을 쐈습니다. 그래서 원, 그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에 중동전쟁의 이슈가 그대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아이가 이때의 버블로 이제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십사 년 말 유월 했을 때 많이 올랐죠. 진짜 많이 오른 거예요. 이십 퍼센트 이상 전국에서 제일 높은, 그러니까 사실상 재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달러 인덱스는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달러가 천삼백 원대 이제 떨어진 다음에 천삼백오십 원 찍었기 때문에 천사백 원대 가면은 매도 또 치셔도 됩니다. 저는 언제까지 보냐면 천백 원까지 보고 있어요. 그 거기까지 보고 있는데 흔들리면서 내려갈 겁니다. 한 방에 움직이면은 경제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하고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국가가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유가 가격이 높-, 폭등이 일어나면은 저는 지금 이 전쟁의 최대 수혜자는 전 글로벌 해운사라고 봅니다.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그 해협, 호르무즈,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가 돼버리면 바깥으로 들거든요. 그때 코로나일 때 이거 그 해운이 막혀가지고 바깥으로 돈 적이 있어요. 육 개월간은 그 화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안전화물을 하기 위해서는 바깥으로 도는 게 안전합니다. 그게 아마 영향을 미치고 스팟이 임금이 팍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개인, 신용위험, 제이금융권 위험, 한계기업 다 묶었고요. 신용위험은 앞으로 이것만 컨트롤해서 알려드리고 뉴스가 나오면 여기다 한두 개, 이제 총 여섯 개 정도로 정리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씨디에스는 동일하고요. 원달러환율 많이 내려와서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튀어올랐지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금리도 내려올 겁니다. 대출금리. 그 다음에 제이금융권 가계대출도 들썩거릴 거고 전체적으로 금리가 낮아지게 제이금융권 금리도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건데 한계기업은 사십 퍼센트예요. 이거의 원인은 뭐냐면 포화예요. 우리나라는 포화입니다. 이 포화라는 게 뭐냐면, 어, 매, 구매력을 가진 기업들보다 구매력을 가진 사람들보다 물건이 많아요. 그리고 해외 물건에서 많이 들어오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게끔 노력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한계에 봉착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자 못 내는 기업 열 곳 중 네 곳, 한계기업 경고고, 여기서 옥석 가리기를 결국에는 국가가 해야 됩니다. 옥석 가리기. 어떻게 하냐면 채무 조정을 해주는 좋은 기업들만 남겨주는 거예요. 채무 조정 대상 기업을 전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알짜 우량 기업들 위주의 빚은 못 갚는 기업들 위주로 조금 돌려주고, 그 다음에 진짜 그냥 워크아웃 해야 되는 것들은 워크아웃 과감하게 들어가는 그런 게 이 년 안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소상공인이 다 망하는 건 아니거든요. 벤처기업 육성 정책으로 아마 일어날 겁니다. 이게 시스템적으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한 이 년 정도는 우리나라 나스닥 시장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여부는 에이아이 역습, 중임금 노동자 있고 추경 플러스 알파 한, 하죠. 내년에도 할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씨디에스 요거 금리에서 요거 한번 탁 스파크가 안 나올 것 같았는데 이번에 중동 전쟁이 심각해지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남은 여기가 어, 젊은이들이 놀기 좋은 동네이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이거는 뒤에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이거에 놀기 좋다는 이슈의 원인은, 어, 저는 다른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이제 포항이나 현대제철을 취업이죠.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이거 매수하기 딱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제철업은 매수로 하시는 게 좋을 거고, 나중에 결국에는 어, 벤처기업이 성장하게 되면 집을 많이 짓게 될 겁니다. 똑같은 사이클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생보사 신계약, 보유계약 나란히 감소, 경기 침체가 발목이라는 거. 이 분기부터 회복하겠지만 속도는 더딘다. 그런 내용들. 그 다음에 어, 외국인들을 받아들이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우는 이 점 오. 저는 이게 이 퍼센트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준도 한 삼 점 오까지는 내려와야 안전할 거고, 이때가 제일 정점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는 한번 크랙 왔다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크랙이 온다는 걸 보장을 못해요. 그래서 삼 점 오 정도면 긍정적이다. 유럽도 이 점 일이니까 시장을 충분히 돈을 풀고 있고, 일본도 돈을 풀고 있다. 엔캐리 트레이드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는 아마 파월을 갈아치울 거고요. 정권이 바뀌어야 파월이 다시 재기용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씨피아이는 나쁘지 않을 거고, 어, 예상밖 이 점 사 퍼센트라고 돼 있죠. 금리나 전면 재조정이죠. 예상 물가 예상밖 폭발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막 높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인플레이션 예상보다 강하게 인식을 하고 있고, 금리 인상 재논의하는데 재정정책을 일본이 하고 있기 때문에 총리가 바뀌었죠, 그쪽에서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연결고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이슈입니다. 엘에이 시위 이거 어떻게 되느냐, 잘 해결하느냐. 그리고 요거 어제 바-, 간밤에 상원의원이 피살당했어요. 이것도 이슈가 트럼프 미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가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란, 이스라엘, 중동 정세도 연결고리 있고 관세를 부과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우고 수차례 수령 거부인데 이게 일어나면은 우리나라한테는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라는 나라는 흔들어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풀 수 있는 방안이 북한을 열어 제끼는 겁니다. 북한이 미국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 중, 러, 일 이렇게 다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 말이 뭐냐면 러시아와 미국이 조금은 하회할 제스처. 그럼 그게 뭘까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해결돼야 돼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해결돼야 이거 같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중동 긴장이 고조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은 평화주의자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일어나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는 이-, 이스라엘 이란 전쟁 격화하고요. 이게 호르무즈 해협까지 봉쇄가 일어나면은 어, 수혜주가 있고 안 좋은 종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